당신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끌어당깁니다. 이 문장은 끌어당김의 법칙의 본질을 요약합니다. 그리고 말을 부로 바꾸는 것에 있어 이 힘을 이렇게 깊이 이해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잠시 상상해 보세요. 조용히 앉아 단 세 단어만을 반복합니다. 그 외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우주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기회가 나타나고 길이 열립니다. 그리고 마치 마법처럼, 그러나 마음과 에너지의 과학에 깊이 뿌리내린 방식으로 당신은 5천만 달러를 끌어당깁니다. 이 에너지를 지금 바로 활성화하고 싶다면 댓글에 돈이 나를 가볍게 찾아온다 와 같은 당신의 새로운 현실을 나타내는 문장을 적어보세요. 단순한 이 행동만으로도 당신의 진동이 바뀌기 시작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누군가의 재정 현실을 변화시킨 세 단어의 강력한 지혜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는 뇌과학과 영성을 접목한 가르침에서 영감을 받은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것은 값싼 속임수나 빠르게 부자 되는 마법 공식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는 진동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생각, 감정, 말이 풍요의 진동과 일치해야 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 세계에서 당신이 깊이 느끼고 진심으로 믿는 것은 반드시 현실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말하는 단어의 힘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건 어려워, 돈이 없어, 못하겠어 와 같은 말들은 무의식적인 만트라가 되고 우주는 그 말들에 정확히 반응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판단하지 않고 단지 반응할 뿐입니다. 이제 그 반대를 상상해 보세요. 진심 어린 목적과 고진동의 에너지로 가득 찬 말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군가가 수십억을 현실로 만든 방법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지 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깨어남에 대한 것이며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의 현실을 의식적으로 창조하는 존재임을 기억하게 합니다. 계속 시청하기 전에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기에서는 매일 풍요, 번영, 의식 확장의 메시지를 받아 당신의 마음, 정신, 영혼을 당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삶과 조화롭게 맞출 수 있도록 돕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서 이 빛과 실현의 공동체에 함께 하세요. 당신이 말하는 모든 단어는 당신의 잠재의식이라는 비옥한 밭에 뿌려지는 씨앗입니다. 이 문장은 깊고도 변화를 일으키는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당신이 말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것은 단순히 현실의 반영이 아니라 창조의 행위입니다. 말은 당신 주변의 양자장을 형성하는 진동의 명령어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에너지이며 물리학이며 끌어당김의 법칙의 기반입니다. 당신은 자신에게 매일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의식해 본 적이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돈에 약해, 이건 나한테 절대 안 돼, 사는 게 힘들어, 나는 못해, 항상 나쁜 일만 생겨. 이러한 말들이 매일 반복되면 그것은 강력한 확언이 되어 그 사람을 결핍의 진동에 묶어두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쁨이든 좌절이든 감정을 담아 반복하는 말은 잠재의식에 그 내용을 진실로 받아들이도록 프로그래밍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주는 양자적 거울처럼 그 진실을 그대로 반영해 돌려줍니다. 감정을 담아 반복되는 생각은 결국 생물학이 되고 행동이 되고 현실이 된다고 배웁니다. 그러므로 단순한 긍정적 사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마음, 몸, 감정을 당신이 실현하고자 하는 진동에 정렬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은 바로 말입니다. 당신이 소리내어 말하든 머릿속으로만 말하든 모든 단어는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나는 풍요롭다고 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거짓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당신은 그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느낌이 말과 일치될 때 진동이 상승합니다. 진동이 상승하면 현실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얼마나 자주 나 완전 망했어, 이건 불가능해 라고 말해왔나요? 그런 말들은 우주가 해독해 현실로 바꾸는 코드가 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따라 반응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이 감정을 담아 반복하는 그 말들입니다. 조 디스펜자의 연구에 따르면 의도와 감정을 담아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뇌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당신이 집중과 반복을 통해 긍정적인 문장을 선언할 때 뇌는 새로운 신경 연결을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즉, 당신은 문자 그대로 스스로를 다시 프로그래밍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신경 재프로그래밍은 사고방식, 감정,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고 이 변화는 에너지의 전환으로 이어집니다. 에너지가 바뀌면 당신이 끌어당기는 현실도 바뀝니다. 이것이 바로 말이 현실을 만드는 방식입니다. 그는 또한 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나는 풍요롭다라고 반복하면 뇌는 그것을 실제로 살고 있는 현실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주는 그 진동에 맞는 상황, 사람, 기회를 당신에게 끌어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말하는 대부분은 무의식적인 습관입니다. 그것은 부모에게서, 사회에서 혹은 생각 없이 받아들인 언어 습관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을 의식하게 되는 순간 창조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주의 깊게 관찰해 보세요. 당신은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요? 돈, 일, 건강, 사랑에 대해 어떤 말을 사용하나요? 당신의 언어는 스스로를 강화하고 있나요? 아니면 약화시키고 있나요? 당신의 말을 힘의 통로로 만드세요. 모든 단어를 의도적인 창조의 도구로 바꾸세요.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과 조화를 이루는 삶입니다. 앞으로 며칠 동안 당신의 언어를 관찰해 보세요. 과거에 자주 하던 부정적인 문장을 적어보고 그것을 고진동의 확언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세요.
예를 들어, 이건 어려워요. 대신 모든 것이 쉽게 해결됩니다. 나는 운이 없어요. 대신 나는 축복받고 인도받고 있어요. 난 항상 돈이 없어요. 대신 돈은 나에게 풍성하게 흐릅니다. 이러한 새로운 문장을 반복하는 것은 당신의 진동 필드에 새로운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사랑과 인내, 일관성을 가지고 반복하면 당신의 현실은 꽃피기 시작할 것입니다. 단 세 단어로 당신의 에너지 주파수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너무 단순해서 믿기 어려운가요? 그러나 그것이 바로 우주의 아름다움입니다. 단순함은 의도, 감정, 존재감이 실릴 때 강력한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그가 강견, Retreat, 책을 통해 가르치는 핵심입니다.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당신이 말하는 단어를 의식적으로 에너지 있게 원하는 현실에 맞춰 반복함으로써 당신의 현실을 재프로그래밍할 수 있다는 것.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 세 단어, 어떤 이는 5천만 달러를 실현하기도 한 그것은 바로 나는 이미이다입니다. 단순하지만 그만큼 깊이 있는 말입니다. 왜 나는 이미이다 라는 말이 그렇게 강력할까요? 이 문장은 당신을 즉시 그 감정 상태로 이동시킵니다. 이미 이루어졌고, 이미 그 존재이고, 이미 그것을 살고 있다는 상태로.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가장 중요한 비밀입니다. 당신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신이 된 것처럼 느끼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나는 이미 부자다. 나는 이미 건강하다. 나는 이미 사랑받는다 라고 말할 때 당신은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것이 이미 진실이라는 진동의 메시지를 우주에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진실처럼 느끼기 시작하면 우주는 반드시 그에 응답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원해, 언젠간 가질 거야 라는 생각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런 문장들은 결핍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원한다는 것은 아직 없다는 의미이고 우주는 정확히 그것을 인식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원하는 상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늘 기다리는 상태로. 반면에 나는 이미이다라고 말할 때 당신은 그 소망의 진동과 감정 상태를 미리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실현의 비밀 코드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명확한 의도, P2 고차원 감정, E2 에너지 변화, 양자장의 영향. 명확한 의도란 당신이 원하는 것의 이미지이고 고차원 감정이란 감사, 기쁨, 사랑, 확신 같은 감정입니다. 나는 이미이다 라고 말할 때 바로 이 두 요소가 동시에 작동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예로 이해해 봅시다. 재정적인 풍요를 원한다고 가정합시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을 더 벌고 싶다. 언젠가 성공하고 싶다. 하지만 그것을 이렇게 바꾸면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나는 이미 풍요롭다. 나는 이미 넘치도록 풍부하다. 나는 이미 경제적으로 자유롭다. 당신이 이런 말을 확신을 가지고 말하고 눈을 감고 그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느끼면 뇌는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몸은 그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고 느낍니다. 그러면 진동이 바뀌고 우주는 그 진동에 반응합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그저 반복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은 기계적인 반복이 아니라 진동입니다. 당신은 그 말을 느껴야 합니다. 그 말들이 당신에게 감정적 진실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자신을 속이거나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것을 살고 있는 당신의 미래 자아와 에너지를 맞추는 것입니다. 즉, 미래가 이미 실현된 현재를 살아가는 것. 그렇게 할 때 미래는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이 세 단어는 당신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를 원한다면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이미 사랑받고 있다. 나는 이미 멋진 파트너이다. 나는 이미 사랑을 받고 있다. 육체적 치유를 원한다면 말하세요. 나는 이미 건강하다. 나는 이미 순수한 에너지다. 나는 이미 회복되었다. 이 문장들을 매일 반복하세요. 가급적이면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며 실현된 감정을 느끼면서 명상 상태에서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실천이 강력한 이유는 당신의 정체성 자체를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바깥에서 얻으려 애쓰기보다 이미 그 진동을 내면에 가지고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의 새로운 진실이 될 때 외부 세계는 그 내면의 진동과 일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우주는 당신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되는 존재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미다는 당신의 창조력을 나타내는 최고의 선언입니다. 이 말을 만트라처럼 사용하세요. 존중하며 의도를 담아 믿음을 가지고. 이 말들은 문을 열고 상황을 움직이며 당신이 태어날 때부터 지닌 가장 풍요롭고 건강하며 사랑받고 실현된 자아를 끌어냅니다. 의도를 담은 반복은 새로운 기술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이 실천에 신경과학, 양자물리학, 영성을 통합하여 새로운 빛을 비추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의식적인 반복은 단순한 긍정이 아니라 마음을 재구성하고 몸의 진동을 바꾸며 현실을 형성하는 양자장을 활성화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변화는 어떻게 일어날까요? 이 실천을 효과적으로 만드는 원리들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 원리는 신경가소성입니다. 인간의 뇌는 우리가 반복해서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방식에 따라 자신을 재형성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나는 이미 풍요롭다 같은 확언을 감정을 담아 반복하면 그에 따른 신경 경로가 형성되고 강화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새로운 신념과 연결된 회로들은 과거의 오래된 진실만큼이나 뇌에 익숙해지게 됩니다. 즉, 당신은 뇌에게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는 설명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의 문제는 과거에 머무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자신이 겪었던 상처, 실패, 고통을 기억하며 일어납니다. 같은 생각을 반복하고 같은 감정을 느끼며 같은 결정을 내리고 결국 같은 결과를 맞이합니다.
의식적인 반복은 이 고리를 끊는 도구입니다. 당신으로 하여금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게 만들고 그 결과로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근본적인 원리는 마음과 뇌의 일치이다. 감정 없이 단어를 단순히 반복하는 것은 큰 영향을 주지 못한다. 그러나 진심 어린 감정, 특히 감사, 사랑, 신뢰, 열정과 같은 고차원적인 감정을 담아 반복할 때 진동의 일치 상태에 들어가게 된다. 이 일치는 생각, 감정, 에너지가 모두 같은 메시지를 보내는 내적 정렬의 상태를 만들어낸다. 이 상태에서 현실은 훨씬 더 빠르게 실현된다. 이 일치 상태에 들어가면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하는 양자장에 접근하게 된다. 이 장은 우리가 단지 무엇을 생각하는지가 아니라 어떤 에너지를 발산하는지에 반응한다. 의식적인 반복은 마음의 의도와 감정의 진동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한다. 그것은 아직 물리적으로 일어나지 않은 경험을 몸속의 감정으로 새겨 넣는 역할을 하며 진동의 차원에서는 이미 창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세 번째 원리는 현재 순간의 힘이다. 나는 이미이다라는 말을 완전한 집중 속에서 말할 때 의식은 지금 이 순간에 닻을 내린다. 지금 이 순간만이 창조가 가능한 유일한 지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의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 속에 갇혀 산다. 의식적인 반복은 우리를 현재로 다시 데려오고 우리 내면의 힘의 중심과 다시 연결시킨다. 산만함 없이 서두르지 않고 오직 느끼며 말할 때 우리는 가장 순수하고 창조적인 존재 상태와 연결된다. 또 하나의 원리는 에너지 정체성의 원리이다. 나는 이미이다 라고 반복할 때 단순한 소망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자아의 정체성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다. 그것은 우주에게 나는 이 새로운 나 자신을 인식한다고 말하는 것이다. 이것은 모든 것을 바꾼다. 우리가 무엇이라 믿느냐가 곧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며 반복은 제한적인 정체성을 확장된 자아로 바꾸는 가장 직접적인 길이다. 마지막으로 진동 공명의 원리가 있다. 우주의 모든 것은 특정한 진동수로 진동한다. 나는 이미 풍요롭다와 같은 강력한 확언을 반복하면서 그것을 강하게 느낄 때 우리는 풍요의 진동과 조화를 이루게 된다. 그러면 그 진동과 공명하는 자기장이 형성되고 그에 맞는 기회, 인연, 자원이 자연스럽게 우리 삶으로 끌려오게 된다. 이 원리들을 실천에 적용하면 반복은 신성한 의식이 된다. 그것은 서둘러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존재감, 명확한 의도, 진심 어린 감정을 담아 행하는 것이다. 이 실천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잠들기 전, 명상 중 또는 내면에 집중하는 순간에 사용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어떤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새로운 현실을 지금 이 순간에 살아내고 있다는 것이다. 이 실천은 외부 세상을 먼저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바꾸는 것이라는 점이 분명하다. 그리고 당신의 에너지가 바뀌면 외부 세계도 그에 맞추어 변화한다. 따라서 나는 이미 풍요롭다. 나는 이미 사랑받고 있다. 나는 이미 건강하다와 같은 말을 반복할 때 당신은 새로운 의식 상태에서 살아가기 위해 자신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바로 그 새로운 상태에서 기적이 일어난다. 자신의 말, 생각, 감정으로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은 강력한 힘이다. 하지만 진정한 기적은 이 지식이 단순한 이론을 넘어 매일의 실천이 될 때 시작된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긴다. 어떻게 매일의 삶 속에서 원하는 진동에 맞춰 부와 건강, 사랑을 창조할 수 있을까? 그 해답은 작지만 의도와 감정이 담긴 작은 행동들의 반복에 있다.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새로운 현실과 연결되는 신성한 시간을 하루에 한 번 갖는 것이다. 복잡할 필요는 없다. 하루 5일 6분이면 충분하다. 조용한 장소를 찾고 편안히 앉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쉰다. 몸이 이완되는 것을 느낀다. 그리고 집중하여 다음의 말을 반복한다. 나는 이미이다. 한 번에 하나의 주제에 집중한다. 예를 들어 풍요, 건강, 사랑 중 하나. 만약 당신의 포커스가 부라면 나는 이미 풍요롭다. 나는 이미 경제적으로 자유롭다. 나는 이미 넘치도록 충분하다. 하지만 단순히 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진심으로 느낀다. 그 새로운 현실 속에서의 자신의 삶을 상상한다. 그 세부 사항들을 보고 소리를 듣고 감정을 생생히 느낀다. 마치 모든 것이 이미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이것이 바로 진동의 일관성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다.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자신의 언어에 대한 의식을 유지해야 한다. 진동을 무너뜨리는 자동적인 말들에 주의하라. 이건 어렵다. 이 나는 못해. 그건 나랑 상관없어. 같은 말을 알아차리면 즉시 깊게 숨을 쉬고 긍정적 확언으로 바꾼다. 나는 이미의 구조를 기준점으로 사용하라. 예, 이건 어렵다. 나는 이미 어떤 일이든 쉽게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의식적인 선택의 순간이 바로 재프로그래밍이 일어나는 지점이다. 또한 자신의 진동을 일관되게 유지하기 위해 시각적인 알림을 활용하라. 욕실 거울에 적힌 문장, 핸드폰 배경화면, 긍정 메시지를 알람으로 설정하는 것도 좋다. 이 문장들과 마주칠 때마다 잠시 멈추고 숨을 쉬고 자신이 실현하고자 하는 감정에 다시 연결된다. 이러한 실천의 일관성은 몸과 마음이 점차 새로운 진동에서 자연스럽게 작동하도록 만드는 열쇠가 된다. 또 하나의 강력한 습관은 미리 느끼는 감사이다. 이미 가진 것에 대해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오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도 마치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하는 것이다. 뇌는 감사의 감정을 실제로 일어난 일로 인식하며 그에 맞는 화학 반응을 몸에 일으킨다. 나는 완벽한 건강에 감사한다. 내 삶에 자유롭게 흐르는 풍요에 감사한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우는 사랑에 감사한다. 라고 말할 때 몸은 그 진동을 현실처럼 받아들이고 그에 상응하는 경험들을 끌어당기기 시작한다. 확언과 체험의 일지를 기록하라. 글쓰기는 재프로그래밍된 내용을 강화하는 강력한 방법이다. 하루가 끝날 때 어떤 확언을 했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어떤 사소한 신호나 우연들이 나타났는지를 적는다. 우주는 종종 미묘한 방식으로 응답한다. 예상치 못한 만남, 갑작스런 아이디어, 어디선가 나타나는 기회들. 이런 것들을 기록하면 당신은 신념과 주의를 강화하고 실현의 흐름에 더 깊이 연결된다. 진동을 높이는 콘텐츠로 자신을 둘러싸라. 당신이 보고 듣고 읽는 모든 것은 당신의 정신을 먹이고 당신의 진동을 직접적으로 형성한다. 당신이 실현하고 싶은 삶과 일치하는 책, 영상, 음악, 대화를 선택하라. 에너지는 소비하는 모든 것으로 형성된다. 그러므로 의식적으로 선택하라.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강화하는 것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미 된 사람처럼 행동하라. 이것은 매우 중요한 실천의 핵심이다. 당신이 이미 풍요로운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옷을 입고 어떤 사람들과 연결되는가? 바로 그 정체성으로 세상과 상호작용하라. 이것은 꾸밈이 아니라 진동과 정렬이다. 영감을 받은 행동은 우주에 나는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보낸다. 그리고 우주는 항상 신념으로 움직이는 자에게 응답한다. 마지막으로 기억하라. 이 실천은 하나의 과정이다. 항상 100% 확신이 들지는 않을 수도 있다. 괜찮다. 중요한 것은 지속하는 것이다. 반복, 감정, 존재감. 이 세 가지가 변화의 기둥이다. 시간이 지나면 당신의 외적 현실이 당신의 내적 진동을 반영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의심하지 않게 될 것이다. 당신이 창조자임을 스스로 알게 될 것이다. 진정한 변화는 당신이 원하는 존재가 되기 위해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일어난다. 당신은 지금 이미 될 수 있다. 나는 이미이다 라는 말은 당신의 마음, 몸, 영혼을 당신이 살고자 하는 현실과 정렬시킨다. 오늘 당신은 부와 건강, 사랑의 실현이 내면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지식을 의도적으로 사용하라. 매일 반복할 새로운 진실 하나를 선택하라. 왜냐하면 당신이 이미 된 것처럼 진동할 때 우주는 이미 된 것처럼 응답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그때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한다. 이제 댓글에 남겨보세요. 오늘 이 세 단어 중 어떤 단어가 당신의 마음을 가장 깊이 울렸나요? 그리고 앞으로 그 말을 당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 나갈 계획인가요? 이 내용이 당신에게 의미 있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매일 당신이 더 풍요롭고 충만하며 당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삶과 일치된 현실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돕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떠나지 마세요. 곧 다음 영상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그 영상은 끌어당김의 법칙에 담긴 비밀을 한층 더 깊이 있게 안내해 줄 것입니다.